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 환하죠, 하우스가. 네, 오늘은 일찍 짓습니다. 일찍. 또 마무리 다 하고 오늘 일찍 영상 마치고 또 모임이 있어서 청주 시내 갑니다. <laughs> 네, 요즘 좀 외곽지 살면은 시내 나간단 말을 잘 써요. 그죠? 그리고 보면 참 아유 전원택하다. 그죠? 시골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오늘 란다 자리 이제 남아있는 아기들 조금이 몇 개 하고 이제 또 사각분하고 올리는데 오늘은 할인을 조금 들어갈 겁니다. 란다 자리도 할인이 들어가고, 그리고 잘 살펴보시고요. 하나하나 또 이쁜 아이로 얼른 낚아채 가세요. 오늘 어제가 저는 <laughs> 내일 오늘이 토요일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댓글에도 하루를 빨리 사십니다. 뭐 이렇게 댓글 진짜 몰랐어요. <laughs> 오늘이 토요일인 줄 알았답니다. 오늘이 금요일이죠. 내일 토요일. 네, 내일은 또 이천쯤 또 여주 이천 다녀올 계획이고 오늘 영상은 조금 일찍 찍습니다. 네, 오늘 란다 자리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아이예요. 첫 번째 아이, 요 딱 한 점 남아 있습니다. 요 아이 이쁘죠? 이 아이가 딱 한 점이 남아 있어. 이 속 좀 보세요. 그죠? 너무 예쁘죠? 뽀샤시한 속에 오렌지빛에 주먹이 살며시 이렇게 들어갈 정도 사이즈. 요거 3만원이에요. 앞에도 예쁘죠? 요렇게 요런 코사지 옆으로 살짝 돌려놓고 요 아이입니다. 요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 먼저 보시는 분 얼른 데려가세요. 13cm 안에 11.5cm. 여기는 위에가 밑에 좁으면서 위에가 살짝 넓은 요런 사이즈 12.5 안에 11cm입니다. 높이 10cm. 네, 여기도 10cm 나와요. 요 아이 딱 한 점 3만원 3만원 2개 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예요. 우리 두 번째는 노란색, 파란 바다에 구름이 낀 바다에 노랗게 노란색으로 테두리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요것도 아주 코사지 아주 매력있어. 그죠? 색상도 예쁘고 요렇게 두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보면 아유 노랑노랑 병아리에 이렇게 입혀놓은 아이 너무 예뻐요. 10cm, 여기는 9.8cm 약간 차이 나죠? 높이 9.5 나옵니다. 여기도 9.5예요. 아이도 요렇게 밑에는 요렇게 돼 있고 안에가 요렇게 돼 있습니다. 2번. 네, 요렇게 이쁘죠? 이 아이도 3만원 3만원 2개 6만원에 보내드려요. 세 번째 이거는 완전 하얀 색상. 요거는 36,000원. 아이고 코사지 좀 보세요. 요렇게 하얀 백색, 그죠? 예쁘죠? 다리 여기 사이즈 수 이렇게 정도 들어가고 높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사이즈 36,000원이고요. 사이즈를 보면 조금 사이즈가 키도 크죠? 10.5cm. 여기 10.5cm에 11.5cm, 이 아이는 10.5, 요건 10.5, 여기는 11.5cm예요. 그래서 조금 차이는 있네요. 그죠? 이 아이도 36,000원, 36,000원, 72,000원이죠. 요거 2,000원 떼고 70,000원. 하얀 색깔 너무 예쁘죠? 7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번째 란다입니다. 네 번째 아이 아주 이쁜, 진짜 여기 제일 작은 사이즈죠. 콩분이라고 말하는 건데 콩분이라기는 엄청나게 큰 사이즈. 예, 이것도 수풀이에요. 수풀에 빡 너무 깨끗하게 위에는 화이트, 안에 보시면 또 이런 모양. 아유 이뻐요. 이 아이도 30,000원이에요. 두 개 60,000원이죠. 요런 세트. 이렇게 보시면 밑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얼마 나올까? 네, 10.5cm에 10. 또 여기도 10.5cm. 높이 10입니다. 두 개가 똑같은 사이즈네요. 그래서 요것도 30,000원, 30,000원. 두 개 60,000원에 보내드려요. 5번입니다. 5번은 란다. 여기 키 차이가 많이 나죠? 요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요거 36,000원이고 여기 30,000원인데 요렇게 딱 남아있어요. 지난번에 요거 세트들 다 나갔죠? 요것도 다 나가고 남아있는 아이가 요렇게 <laughs> 하나는 30,000원. 요렇게 작은 아이 귀엽게 생겼습니다. 하얗고 여기는 요런 모양 다리 3개죠. 또 여기는 36,000원. 이렇게 월등히 좀 큽니다. 아, 큰데 뭐 큰 거 심는 거 그죠? 괜찮죠? 이렇게 해서 두 개 30,000원, 36,000원, 66,000원이죠? 요건 6,000원 뗄게요. 같은 가격 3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2.5cm 안에 11. 또 요 아이는 네, 13 나와요. 13이고 내경이 11.5입니다. 그러니까 좀 차이가 많이 나죠? 높이도 11.5cm 나옵니다. 이 아이는 9.5였죠. 네, 여기도 두 개 30,000원, 36,000원인데 요것도 6,000원 딱 떼고 <laughs> 이렇게 남아서 네, 6,000원 떼고 나니까 얼마냐? 60,000원. 네, 5번입니다. 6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6번이에요. 우리 6번은 네, 여기 생김 또 이렇게 여기 조금 모양이 다르죠? 밑에 이렇게 올라와서 쭉 올라간 사이즈. 요건 40,000원이에요. 요거 요런데 뭐 창 신고 그죠? 괜찮죠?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또 가격은 같이 40,000원. 네, 요렇게 돼서 요것도 할인을 좀 드립니다. 약간 모양은 달라요. 근데 딱 두 점밖에 또 없어요. 13.5cm, 내경 12cm 나오네요. 높이 12입니다. 여기 12.5cm, 12cm. 살짝 여기 12.5cm. 살짝 이렇게 보면 살짝 네, 살짝 타운형? 아닌데? 타운 요렇게 보면 아니고, 네, 살짝 요렇게 보시면 12.5cm에 높이 11.5cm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 가격은 4만원, 4만원이에요. 그런데 약간 보기에 또 차이도 나 보이죠? 이 아이는 만원 할인 드립니다. 8만원에서 만원 할인해서 7만원, 7만원에 요런 란다 자리 예쁘게 한번 또 식재 한번 해보시고요. 6번입니다. 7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일곱 번째 아이인데 요렇게 생김, 그죠? 생김, 아까 아이고 여기 이렇게 보면 약간 더 모양은 또 달라요. 다 이렇게 다른 모양이고, 요거 이렇게 예쁘게 샘플 해 놓은 건데 가져왔죠? 네, 요런 모양입니다. 요것도 3만원, 3만원, 3만원. 대개 3개 3만원이에요. 근데 이게 지난번에 이렇게 예쁜 아이가 안 나갔어요. 그래서 오늘 다시 이렇게 또 올려봅니다. 11cm, 여기도 이렇게 재니까 11cm예요. 또 여기도 있습니다. 10.5, 11cm는 살짝 안 되고 높이 10.5cm, 10cm, 10.5예요. 네, 9만원이죠. 요것도 만원 할인 드릴게요. 그리고 3개 나란히 놓으면 살짝 작더라도 요렇게 해서 놓으면은 다 식재해 놓으면 나머지 너무 이쁠 것 같죠. 네, 요렇게 만원 할인해 드립니다. 9만원인데 7번 8만원에 3개 보내드릴게요. 8번입니다. 8번. 7번 아이하고 이렇게 같아요. 근데 조금씩 모양들은 조금씩 다르고, 그죠? 그래서 요 아이들 또 3개를 세트로 묶었습니다. 여기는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 모양 있죠? 또 색상도 보시고, 색상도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또 여기는 위에가 동글동글하죠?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가 아마도 요거, 아, 그러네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딱 하면 맞을 것 같은데요. 그쵸? 여기 조금, 요건 3만원, 36,000원인데 요 세트를 두 개를 다 가져가시면 완전 가족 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요건 36,000원에, 아이고, 얼마 나올까? 12.5cm, 내경 11. 여기도 11.5cm 나오고요. 12cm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하면 11.5cm, 높이 11. 이렇게 요것도 11 조금 안 되네요. 뭐 11로 봐도 되고 조금 부족하기도 하고. 요거는 36,000원 3개 108,000원입니다. 108,000원인데 요 아이는 딱 다 떼어버리고 90,000원에 갈게요. 여기는 요렇게 조금 모양이 아롱이 다롱이 다. <laughs> 그죠? 그래서 요거는 7번이랑 8번이랑 두 세트를 가져가시면 네, 한 구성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8번은 18,000원 할인된 가격 108,000원에 보내드릴게요.
9번입니다. 여기는 이제 사각분이에요. 이렇게 만들어진 사각분. 이렇게 코사지가 옆으로 가도 되고 이렇게 앞으로 가도 됩니다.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옆으로 돌려 놓으셔도 돼요. 이 아이 4만원씩 이렇게 보시면 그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리 4개에 이런 색상들 참 내기 힘들죠. 이런 독특한 우리 란다만이 만들 수 있는 요런 아이예요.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하나는 이렇게 해서 놓으셔도 되고. 네, 사이즈 볼게요. 이렇게 재면 12cm, 내경이 10.3, 여기는 10.5cm, 요렇게 하면 10, 10에 8.5cm 나옵니다. 네, 이 아이도 10.5cm, 또 요렇게 가면 11cm, 9cm 넘죠. 내경이 여기도 8.5cm예요. 키높이 10. 네, 여기도 10cm입니다. 이렇게 두 개 4만원, 4만원, 4만원이에요. 두 개 8만원인데 이것도 만원 할인 들어갑니다. 만원 할인해서 얼마에? 두 개 7만원에 보내드려요. 열 번째 아이입니다. 열 번째는 요런 사각인데 보세요. 앞에 코사지 요렇게 돼 있고 밑에 다리 옆으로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멋지죠? 이렇게 해서 접어서 다 만든 아이입니다. 앞에 코사지 있고요. 요거는 사각에서 작은 분 들어가죠? 38,000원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요렇게 해도 되고 또 여기도 있어요. 요렇게 옆모습, 여기는 앞모습이에요. 네, 요렇게 옆모습으로 요렇게 세트를 놓으셔도 아주 예쁘죠? 한 세트 묶어봅니다. 네, 요렇게 11cm, 내경 9.5, 여기도 10.5cm, 폭도 9cm 나오고요. 또 요렇게 생긴 아이, 아이고 이뻐요. 사각 11, 여기도 9.5cm, 9.5고 여기는 내경 9.5에 여기는 8cm입니다. 요렇게 놓을게요. 너무 예쁘죠? 요거 사각분, 요거 이런 분이 별로 없어요. 독특하게 나왔습니다. 9.5cm, 여기도 9.5에서 10cm 살짝 높아요. 38,000원, 38,000원, 그러니까 76,000원, 76,000원에 요 아이도 만원 할인 드립니다. 아이고, 만원이나 할인해요. 네, 얼마일까? 그러면 66,000원, 66,000원에 두 아이 보내드릴게요. 11번째예요. 11번째 란다자리 사각분. 사각분 많지 않은 아이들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죠? 여긴 옆모습입니다. 어디가 안 맞으면 옆모습 없어요. 그죠? 여기 또 코사지가 되어 있는 방향은 요런 색상, 옆으로 가면 요렇게 돼 있어요. 또 뒷모습입니다. 다리 4개, 물구멍 요렇게 뻥 뚫리면서 요렇게 큰 사이즈 요 아이가 있고요. 여기도 사각이죠? 여기도 앞에는 이렇게 코사지가 이렇게 있어서 이것도 이렇게 돌리셔도 되고 이렇게 돌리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네, 지금 양쪽 옆으로 이렇게 해봤어요. 4만원, 4만원, 8만원. 네, 여기도 12cm 내경 10.7 정도? 10cm 살짝 넘습니다. 또 여기도 있어요. 12.5cm에 11cm. 또 여기도 11이에요. 그래서 높이 10.5 나오죠? 여기도 9.5에서 10에서 10cm까지 살짝 얘가 조금 더 크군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올려놓으셔도 정말 고급진 컬러가 나오고, 또 요렇게 놔도 너무 멋진 또 란다의 자리 이렇게 되죠. 또 이렇게 올려놓으셔도 됩니다. 4만원, 4만원, 8만원이죠. 이 아이도 만원 할인 들어갑니다. 11번 7만원에 보내드려요. 12번입니다. 오늘은 12번 여기는 세 아이를 다 올렸어요. 이렇게 한꺼번에 쫙 이렇게 해서 식재하시면 더 멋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구성을 맞춰봤습니다. 이렇게 앞에 코사지 다 있죠? 코사지를 앞쪽으로 해서 세 아이를 놨습니다. 가격은 46,000원이에요. 얘는 아이들 또 여기도 이렇게 물구멍 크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밀어놓고 하나씩 보면 여기 이렇죠? 요런 아이들 예뻐요. 예뻐요. 다리가 요런 아이들 요거 하나 있고요. 또 여기 있습니다. 또 여기도 이렇게 3개 46,000원 3개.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를 보면 네, 어떻게 12cm, 여기도 11.5cm, 높이 얼마 나올까? 10cm 나옵니다. 여기도 11.5에서 12cm 사이고요. 높이 10cm입니다. 여기 12, 이렇게 높이도 네, 여기 얼마 나올까? 아, 10cm? 9.5에서 10 사이에요. 이렇게 세 개를 색상들이 다 어울림이 있어요. 그죠? 이렇게 예뻐요. 옆모습들. 이렇게 돼서 나란히 나란히 세 개를 식재를 싹 해놓으면 정말 돋보일 것 같습니다. 가격이 얼마냐? 13만 8천원. 요것도 2만원 할인 드릴게요. 요거 2만원 할인하면 얼마냐? 11만 8천원. 세 개 너무 이쁘죠? 요거 괜찮습니다. 아주 아주 매력 있어요. 11만 8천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13번이에요. 13번은 굽다리가 다릅니다. 굽다리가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아까는 다리가 4개였었죠. 여기는 통굽으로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고, 요렇게 놓으면 통풍구가 있죠. 그럼 멋있어요. 또 요렇게 돼 있는 아이 큼지막하죠. 앞에 여긴 코사지 있는 부분, 여기는 옆으로 이렇게 놓으면은 색상이 참 고급지고, 여긴 더 짙은 블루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돼 있어요. 밑에 요런 다리입니다. 그죠? 굽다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가면 이렇게 푸른빛 딱 돼 있죠. 여기는 그린이고 여기는 완전 블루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놓을게요. 5만원, 5만원, 두 개 10만원 세트. 13.5cm, 여기 11.5, 여기도 13.5가 살짝 넘고 12cm 나옵니다. 높이요 12cm가 넘죠? 12.5cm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두 개 10만원. 네, 10만원인데 네, 이 아이도 두 개 2만원 뺄게요. 2만원 빼고 얼마 가죠? 8만원. 13번 8만원에 보내드립니다. 14번이에요. 요 아이들은 이제 추부분입니다. 추부는 네, 요 안에 다 이렇게 연을 매긴, 그죠? 우리 라꾸분이죠. 이렇게 새카만 숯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요 아이가 불구덩이, 숯구덩이에 <laughs> 들어갔다 나갔다 하죠. 이렇게 해서 이 안에는 아직 숯이 새카맣게 바닥에 떨어졌죠. 이렇게 만들어진 라꾸분입니다. 근데 아주 요거는 또 앙증맞으면서 깜찍하면서 요런 데다가 예쁘게 하나씩 더 식재해보세요. 가격이 24,000원이에요. 24,000원이면 96,000원 세트. 네, 8cm. 높이 여기 11cm 나오고요. 여기가 7.5cm 나옵니다. 네, 요 아이도 요렇게 재면 네, 8cm. 내경이 6.5예요. 내경이 6.5cm에 또 요 아이도 볼게요. 요렇게 하면 다 8cm. 요것도 하나하나 하나하나 정말 손이 많이 가는 7.8, 여기는 8cm 요렇습니다. 손이 많이 가는 아이예요. 이렇게 또 사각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안으로 진짜 손이 많이 가고 고급진 아이죠. 네, 이 아이는 24,000원씩 해서 4개면 96,000원인데 이 아이를 얼마에 드리느냐. 오늘 할인 많이 드려요. 할인 많이 드려서 이 아이 <laughs> 21,000원 할인된 가격. 26,000원 할인된 가격 얼마죠? 그러면 70,000원. 3개에 72,000원이에요. 3개에 24,000원씩 72,000원인데 네, 2,000원 더 깎고 요 아이를 하나 더 드려요. 그러면 14번 70,000원, 26,000원 할인 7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15번째 추부예요. 15번째 추부분입니다. 요건 요렇게 살짝 타원형으로 요렇게 예쁜 아가예요. 귀엽죠? 이렇게 만들어주고 굽다리가 이렇게 높아요. 다 요거 안에는 까맣게 숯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요런 아이가 우리 다육이한테는 굉장히 건강한, 저희도 거실에 이렇게 습도 조절, 그죠? 습도 조절 해준 데에서 요런 수출, 참수출 거실에다 놓기도 했었잖아요. 요것도 같은 생각이죠. 요렇게 안에 요렇게 만들어지고 요렇게 뭐 요런 모양이에요. 살짝 타원형에 아주 이쁘죠. 색상 한번 또 보세요. 요렇게 반짝거림인데 요렇게 멋지게, 요 유약은 여기 사장님이 개발하신 만든 혼자만의 유약입니다. 딴 데서 볼 수 없는 작품이고요. 정통, 완전 정통 우리 락구분을 만드시는 분이시죠. 네, 요렇게 11.5cm고요. 내경 들어가면 딱 9cm.
여기도 9cm 조금 넘습니다. 요 아이 있어요. 여기도 11.5고 내경 9cm 나옵니다. 또 이렇게 해서 한번 키 높이는 보면 12.5cm, 12cm 이렇게 하면 뭐 12에서 12.5cm 나옵니다. 12.5죠. 3만원, 3만원, 3만원. 네, 9만원이에요. 9만원에 요 아이 2만원 할인 들어갑니다. 2만원 할인해서 15번 7만원에 보내드려요. 16번이에요. 16번. 아이고, 요 아이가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커 보이는데요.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여기 보시면 동그랗게 여기 전도 이렇게 여유있게 1cm 정도 전이 있고요. 여긴 이렇게 만들어진 부케예요. 이쁘죠? <laughs> 이렇게 잡을 수 있는 부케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 거 보여드리죠. 저거 싹 올라왔어요. 아메스트로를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 어떠세요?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했는데 이 아이가 지금 9월 17일 날 9월 17일 식재해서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자리 잡았는데 아주 예뻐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 요런 아이입니다. 아메스트로 이제 물이 많이 빠졌죠? 이제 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물이 빠진 아이입니다. 여기 요렇게 요 정도 사이즈의 요런 아이, 여기서 이제 이만큼씩 컸겠죠? 더 클 수 있는 이런 공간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3만원인데 요 정도 창들 괜찮아요. 아주 예뻐요. 그래서 창도 좋고 여기에는 뭐 그죠? 저는 또 여기다가 또 뭐 심을 그냥 아주 못하고 있는데 금을 심으려고 해요. 금이 또 살짝 요렇게 금은 요렇게 타원형으로 돼 있잖아요. 여기다 한번 식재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를 오늘 또 이렇게 또 저렴하게 또 드리면서 저는 이제 세트 팔고 한 개씩 이렇게 두 개씩 남는 걸로 하죠. <laughs> 16cm예요. 내경 14cm 나옵니다. 제가 그랬죠? 저는 1cm 정도 된다고. 여기도 16이고요. 14cm입니다. 이게 내경이 14면은 상당히 큰 사이즈예요. 16.5에 요거는 14.5cm 조금 더 큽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이제 두 세트 남았나 봐요. 없어요. 그래서 요때 기회에 얼른 데려가세요. 16번. 이 아이는 얼마죠? 9만원입니다. 3만원, 3만원, 9만원인데 2만원 할인해서 16번 7만원에 보내드릴게요. 17번입니다. 17번은 큼지막한 요런 창이에요. 창분입니다. 크지요? 이렇게. 그래서 요 아이는 이제 우리가 어이구, 물 쏟을 뻔했어. <laughs> 물 쏟았어. 네, 이렇게 큰 아이들 여기는 큰 창도 좋고 합식하셔도 좋고 그래서 여기다가 식재하시면 소복하게 빡빡하게 크는 아이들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면 요 안에가 다 까맣잖아, 그죠?
이 아이를 이제 그 고온에서 굽고 또 쌀겨, 그 왕겨죠. 왕겨나 톱밥에다가 또 담갔다가 또 집어넣었다가 가열했다 이렇게 몇 번을 고생을 하셔요. 그래서 요 안에 이렇게 까맣게 입혀진답니다. 그러니까 이 다육이한테는 아주 건강한 그런 아이죠. 얼마 나올까 보면 외경이 20.5예요. 내경 들어가면 18cm가 살짝 넘습니다. 키높이 13.5에서 14예요. 또 이 아이도 네, 20cm 살짝 넘고 여기도 18.5cm에 요런 아이 14에서 14.5 나옵니다. 요거는 정말 여기다 큰 아이들 식재하셔도 좋아요. 그렇죠? 이렇게 합식하셔도 좋고 다 쓰실 수 있는 거. 또 다리, 요렇게 다리 매력 있죠? 요렇게 만들어서 요렇게 밑에도 까맣게 수치예요. 다 까만 수치로 만든 우리 라꾸입니다. 이 아이는 44,000원, 44,000원, 88,000원이죠. 이 아이 2만원, 똑같이 2만원을 빼면 얼마냐? 68,000원이에요. 이것도 20% 할인 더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두 아이 68,000원에 보내드릴게요. 18번째 추부 창분, 아주 대품들 심으실 수 있는 아이죠. 이렇게 더 커요. 앞에 번호 아이보다 훨씬 크죠. 요거는 아주 사이즈가 보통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밑에도 이렇습니다. 이렇게 색상, 요런 색상에 이렇게 오묘한 색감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안에가 이렇게 커요. 한 뼘이 넘죠? 이렇게 넘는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아, 오늘 굉장히 덥네요. 낮에 하는데도 엄청 덥습니다. 사람이 간사해요. 저녁엔 또 춥다 그러고 낮에 찍으면 덥다 그러고 그러네요. 네. <laughs> 이쁜이만 그런 거 아니겠죠? 네. 여기 24cm, 24cm 이렇게 내경 들어가도 20.5에서 21cm는 충분합니다. 높이 15.5cm 나오고요. 또 여기도 23.5, 또 여기는 내경도 여기도 20에나 20에서 20.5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키가 얘가 조금 더 크네요. 14.5입니다. 여기 15cm. 이렇게 이 아이들도 아주 가격 할인 폭 클 때 좀 데려가셔서 이런 데 이렇게 식재도 하시고 합식도 하시고 큰 아이도 한번 이런 데 뭐 심느냐 우리 마디바라든가 뭐 이런 것도 참 이뻐요. 그런 거 한번 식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18번째 88,000원인데 2만원 빼고 68,000원에 보내드려요. 아주 멋진 아이예요. 아주 멋진 아이 두 점 남았습니다. 아유, 이거 보세요. 그죠? 여기에 프릴프릴 이렇게 모아서 만들어 놓는 거.
저 여기다가 요렇게 두 개 금 심었어요. 금 심어서 여기 해놨는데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금뿐이 아니라 네, 화이트 그린이도 이쁘고요. 그런 아이들, 뽀사시한 아이들, 요런 거 아주 매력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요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나옵니다. 색감도 같은 아이 색상은 없어요. 다 조금씩 이렇게 할 때마다 색상은 다 다르다고 사장님. 여기 널찍하죠? 얼마냐? 26cm예요. 26에 17.5cm 나옵니다. 낮은데 14.5, 이렇게 올라가면 17.5cm. 아, 이 아이도 참 멋지죠? 네, 여기도 이렇게 하면 28.5cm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재도 17.5cm 나오고, 낮은데 15 정도, 네, 여기 높은데 17.5, 여기는 네, 17.5cm예요. 44,000원입니다. 44,000원. 오늘도 크게 할인 드리죠. 88,000원인데 2만원 빼면 68,000원. 7만원도 아닌 68,000원. <laughs> 그쵸? 19번 68,000원에 보내드려요. 20번이에요. 20번. 네, 요런 롱분입니다. 뭐 심을까요? 많죠. 요렇게 이쁜 아이. 예, 여기다가 요렇게 각도 이렇게 졌어요. 동그랗지 않고 요렇게 요렇게 각이 진 아이입니다. 여기 깊이도 상당히 있어요. 또 색상도 요렇게 예쁘게 나옵니다. 요런 색상이 있습니다. 요 아이에 뭐 할까? 네, 지금 밑에 바닥에 까만 아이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에게도 뭐 근사한, 그죠? 우리 아메치스 정말 예뻐요. 저 아메치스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알알이 몽글몽글몽글하게 이렇게 이렇게 늘어지고 수형이 잡혔는데 아주 예뻐요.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요거는 15.5cm고요. 여기 11.5cm 나오고, 또 여기서 이렇게 재도 14가 넘는데 내경이 11.5예요. 여기 그냥 아메치스 두 종류 두 개 이렇게 합식해서 이렇게 놔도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높이가 24.5cm입니다. 이 아이 8만원이죠. 8만원에 요거 할인 드립니다. 할인 드리면 만원 할인해서 요 아이 7만원. 7만원 괜찮죠? 7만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laughs> 어떻게 잘 보셨나요? 우리 란다자리하고 꼬맹이들은 또 할인이 못하고 뭐 없으니까. 그리고 조금 이제 사각분 할인해드렸죠. 우리 추부분도 만원 할인 20%에서 뭐 20% 넘게까지도 할인을 했습니다. 오늘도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 오늘 금요일 저녁 또 행복하게 보내세요. 불타는 금요일 마음껏 즐기시고요. 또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내일 토요일입니다. 내일 토요일은 제가 옵니다. 여주 이천 들려서 와서 또 예쁜 아이 데려와서 따끈따끈한 아이 또 보여드릴게요. 내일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